자, 오늘 치앙마이의 사원 도장 깨기 5번째 왓치앙만이라는 사원입니다. 여기는 치앙마이의 사원 중에 가장 먼저 가장 일찍 세워진 사원입니다. 자, 여기 그 올드타운 안에 사원들이 대부분 있고요. 밖에 있어도 그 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마음 먹으면은 한 6, 7개 쭉 가면서 볼 것 같고요. 여기에 이제 사원을 보고 또 먹는 재미로 오는 거죠. 예. 주변에 식당, 맛집도 많습니다. 예. 여기 대웅전이에요. 들어가면 바로 대웅전. 금박이 있고. 예. 왓치앙만 사원은 치앙마이 사원 중에서 가장 오래된 불교 사원입니다. 멋진 코끼리 상을 감상하고 두 개의 그 신비한 불상도 봅니다. 란나 왕조의 시조 멩라이 왕이죠. 그가 이 왕국 수도를 여기에 만들면서 건설한 사원이어서 치앙마이의 시작과 함께한 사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이제 사원에 갈 때는 반바지, 민소매, 노, 그리고 요런 복장 오케이, 이렇습니다. 입구로 들어가면요, 처음에 만나는 것이 대웅전인데 황금빛으로 장식된 내부가 매우 아름답고 화려합니다. 황금빛 불상, 푸른 옥으로 만든 불상 등과 함께 붉은 벽과 기둥, 역사의 스토리를 황금 물감으로 그려놓은 벽화가 화려합니다. 이 내용을 알 수 있으면 참 의미가 있을 건데 어디 들을 수 있는 데가 없네요. 이 벽에도 이제 스토리를 쭉 벽화로 만들어 있는데, 예, 전쟁이네요, 전쟁. 예. 코끼리 타고 전쟁을 하고 이런 그림입니다. 자, 태국의 불상이 한국, 중국과 다른 거 세 가지를 최근에 배웠네요. 첫째는 태국의 불상은 눈이 아래를 보고 있다. 두 번째는 머리 모양이 다르다. 예, 세 번째는 날씬하다. 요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이점이 있다. 이걸 최근에 배웠습니다. 대웅전 뒤에는 여기에 상징이 큰 탑이 있습니다. 본당의 뒤편으로 돌아가 보면 15마리의 코끼리가 황금탑을 받치고 있는 형태의 아름다운 제디 치앙놈을 볼 수 있습니다. 전형적인 옛 란나 양식으로 지어졌다고 합니다. 코끼리 색깔이 많이 바랬네요. 세월의 흐름을 짐작하게 합니다. 그러나 귀는 하얗습니다. 여기는 청소를 좀 하는 듯 합니다.
코코넛 60바트네. 코코넛 60바트. 자, 불상을 이렇게 많이 해놨는데 여기 요일별로 있대요. 그래서 일요일부터 시작. 일, 월, 불상 모양이 다릅니다. 환어, 와불. 그래서 중간에 수요일은 두 개래요. 두 개. 예, 그래서 오전, 오후, 그리고 목금토 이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개의 신비한 불상을 볼 수 있습니다. 사원 입구 오른쪽에 불당으로 들어가면요, 비를 부르는 대리석 불상, 프라실라, 그리고 액을 쫓고 복을 가져다 준다는 전설, 크리스탈 불상, 프라세땅 따마니라고 합니다. 이 두 개를 볼 수 있는데요. 비를 부르고 복을 가져다 준다니 상당히 의미가 있는 거죠. 이분이 누구신가? 근데 무슨 <laughs> 설명에 영어가 하나도 없어. 아이 참. 자, 느낌에는 이 지역을 또 이래 다스리던 훌륭한 또 그 왕이 아니었겠습니까? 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행이 코끼리 15마리 확인한다고 탑을 몇 번이나 돌아서 한바탕 웃었습니다. 와프라싱처럼 사원이 화려하진 않아도 방치되다시피 한 요런 모습, 작은 전각도 보이고요. 애잔하기도 하고, 그리고 대웅전 안에 큰 스님 앞에 두 손 모으고 기도하는 사람들 모습, 위로하는 스님 모습, 저도 마음이 아주 편해집니다. 다음에 한 번 더 와서 어여쁜 프루메리아 꽃, 이 나무가 있어요. 이 아래 향기도 맡고 사진도 찍고 부처님도 사원도 다시 한 번 더 봐야겠습니다. 자, 사원 보고 여기 이제 점심 먹으러 간대요. 이름이 굿 키친입니다. 그래, 누가 우리 일행은 치킨이라고 이거 닭 말고도 있나 이래 묻던데. 자, 안에 또 먹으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It's good kitchen. 하하. 여기 이제 태국 그 요리들만 파는데 이거 가격도 착해요. 이렇게 네 명이 실컷 먹어도 한 3만 원 나옵니다. 맥주까지 다 먹고. 예, 여기 이제 완전히 태국의 그 물가인 것 같아요. 이렇게. 왓프라싱 바로 건너편에 일요일에는 일요 마켓이 열리죠. 바로 그 길에 위치합니다. 굿키친이란 간판입니다. 좋은 주방인가요? 바로 옆에는 치앙마이 코스메틱이라는 일상 생활용품점이 있는데 한국을 포함한 많은 관광객들이 모기약이라든가 가벼운 화장품, 태국 대표약 등을 많이 사간다고 합니다. 가격이 착하다고 소문이 아주 많이 났대요.
배가 얼마나 고프든지 키친이 치킨으로 보여서 치킨집으로 알았다는 그런 얘기 어디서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서 치킨 아닌 쏨땀, 모닝글로리, 고기 볶음 등 태국 요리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네, 여기 바로 옆에는 그 치앙마이 코스메틱이라 해서 그 한국 사람들에게 가격이 싸고 뭐 없는 게 없다 하는 막 그런 가게입니다.
그 바로 옆에는요, 치앙마이에서 유명한 아카아마라는 커피숍이 있는데 벌써 몇 번 갔습니다. 아카라는 그 소수민족의 이름이고 아마는 어머니라는 뜻입니다. 즉 그 아카족의 어머니라는 뜻이죠. 이 소수민족 마을에서 커피를 재배하고 그 사람들이 여기 와서 오픈한 카페입니다. 그래서 그 수익금이 그 마을의 발전을 위해 사용한다고 합니다. 어쨌든 매우 소문나고 손님들도 좋아하는 곳으로 오늘도 여기 커피 한잔하고 갑니다. 근데 커피가 너무 맛있습니다. 자칭 커피 매니아인 동생과 일행 전부 다 해서 본점까지 그 세 번이나 갔네요. 진한데 너무 맛있어서 우리 일행이 좋아하는 아메리카노, 그리고 제가 주문한 게 처음 먹어보는 더티 라떼, 더티 파라다이스라는 이름인데 먹어보니 강추합니다. 여기 주 메뉴인데요. 더티 파라다이스 한번 드셔보세요. 결국 일행들은 그 원두 한 봉지씩 사서 옵니다. 또 남은 기간에 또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행들은 벌써 그 두 번이나 갔던데 허브 베이직이라는 곳에 가서 아로마 비누, 핸드크림, 마사지 오일 등을 삽니다. 현지 브랜드인데요. 원님만 해도 있다니 나중에 그쪽도 한번 가봐야겠네요. 카페도 겸하고 있어서 쇼핑을 하다가 눈치 안 보고 마음껏 구경할 수 있답니다. 제가 이렇게 이제 자세하게 언급하는 이유는 유튜브 보시는 분들 참고하시고 혹시 관심 있으시면 한번 가보시라는 그런 뜻입니다. 비행기가 1시간 반 연착입니다. 연착 자주 되네요. 올 때도 연착인데. 그래서 밤 12시 출발입니다. 숙소 주변의 이탈리아 식당에 가서 만찬을 하고 공항으로 갑니다.
아스트라 길 건너 한 5분 거리에 있어요. 와인도 한잔하고 작은 식당인데 사장 겸 주방장이 이탈리아 40대 남자입니다. 20년 전에 치앙마이에 여행을 와서 아름다움에 반해 눌러 앉았다고 합니다. 서양 사람들은 이런 분들이 많죠. 참 재밌네요. 저는 내일 아스트라 스카이리버에 12일간 생활을 마무리하고 센트럴 플라자 지역의 디콘도 사인이라는 곳으로 일주일 살러 갑니다.